옆으로, 밑으로 두 손으로 시작. 위로, 앞으로, 옆으로, 밑으로, 위로, 앞으로, 옆으로, 밑으로, 위로, 앞으로, 옆으로, 밑으로, 위로, 위로, 앞으로, 옆으로, 밑으로, 위로, 앞으로, 옆으로, 밑으로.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손은 올라가는데 입이 잘 안 따라가는 사람 있죠? 위로 하면 앞으로 손은 가는데 앞으로, 뒤, 옆으로. 사람의 뇌는요, 뇌는 쓰지 않으면 자꾸 무뎌지게 돼 있어요. 모르는 걸 자꾸 해야 돼요. 모르는 걸. 예를 들어서 노래할 때도요. 어려운 노래 절대로 할 필요 없습니다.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건 뇌를 돌리는 노래를 자꾸 해야 돼요. 힘들게 하면요, 뇌가 스트레스를 자꾸 받아요. 내가 스트레스를, 여러분들은 지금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나이가 아닙니다. 사람이요, 다 이래 보면 마음 이상 됐지. 마음 치고는 좀 한약을 잘못 먹는 거 좀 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위로인지, 이게 앞으로인지, 이게 옆으로인지, 이게 밑으로인지 입하고 머리하고 같이 돌아갈 때 이 뇌가 절대로 치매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매가 안 왔을 때는요, 아이고 그 치매 오면 자기도 모르겠다. 실제로 안 오면은요, 골 때리는 게 치매입니다. 진짜로요, 진짜 골 때릴 겁니다. 와 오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암은요, 암은 한번 딱 걸리면, 여기서 딱 걸리면요, 암은 조금씩 조금씩 빠꾸를 할 수 있다. 빠꾸를 할 수 있어요. 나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빠꾸를 할 수 있는데, 암은, 치매는요, 여기서 딱 걸리면은요, 뒤로 빠꾸가 안 됩니다. 치매가 발견이 딱 돼가지고 병원을 가게 되면은요, 뭘 하느냐? 앞으로 전진되게, 앞으로 가지 않도록 여기서 묶어놓는 치료를 합니다. 그러니까 뒤로 빠꾸는 없습니다. 치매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치매도 나서도 되겠지, 안 낫습니다. 그만큼 이만큼 했으면 이만큼 해서 멈추도록 잡아놓으려고 치료를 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요, 치매나 이런 건 안 걸리도록 진짜 노력을 자꾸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